네, 오늘 말씀 제목은 오직 마음을 다하여, 오직 마음을 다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것은 20절에 보면 사무엘이 오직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고 했고요. 24절에도 그래요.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만 이렇게 진실하게 섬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마음을 다하여 진실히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오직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만 섬기는 자는 구체적으로 적용합니다. 19절인데요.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어제 말씀에 보면요, 큰 일이 일어났잖아요. 그 큰 일이 뭐였었냐면 바로 우레와 비가 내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이 우레와 비를 내리심으로 이들이 왕을 구한 것이 악임을, 죄임을 드러내셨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들이 지금 죽지 않게 해달라는 것은, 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죽기 싫어서 회개하는 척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 19절에서 악을 더하였나이다. 이제 모든 죄의 왕을 구한 악을 더하였나이다 해서 악을 더하였나이다가요. 이것이요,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의 역사가 계속해서 악을 쌓아 올렸던 것임을 지적하는데 쓰여요. 이게 사사기에 이 단어가 세 번 쓰이는데 이 악을 더하였다, 이것은 더하다, 증가하다라는 뜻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까지 계속 죄들을 쌓아 올려 왔다라는 것이에요. 지금 이제 사사시대가 끝나고 왕정시대가 도래하잖아요. 예, 거기에 사사시대가 끝나가려는 무렵에 와서 지금까지 쌓아온 그 모든 죄들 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반대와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왕을 구하는 자신들의 행동이 그렇게 큰 죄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사무엘이 책망하면서 간구한 대로 하나님이 때가 아님에도 우레와 비를 보내시는 것을 보고서야 비로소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를 범했는지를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런데 여러분, 이게 진짜 회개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회개는요, 고백과 함께 돌이키는 유턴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무엘은요, 너희들 진짜 회개하는 게 무엇인지 가르쳐 주겠다라고 하면서 20절, 21절에 진짜 회개가 뭔지를 가르쳐 줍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20절에요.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돌아서지 않고라는 이 단어가 한 번 더 쓰인 데가 있어요. 어디냐면 사무엘상 6장 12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여기 나와 있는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다라는 이 단어가 돌아서지 말고라는 20절과 같은 단어가 쓰였습니다. 예, 여러분, 돌아서지 않는 건 뭐냐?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거예요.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다라는 것은 자신이 가는 길에서 떠나지 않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편에 서서 이 세상, 더 이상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이 바로 19절에서 말하는 악을 더하지 않는 것에 대한 진정한 의미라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께 악을 더하지 않는 삶을 살려면요, 두 가지가 필요해요. 20절처럼 바로 구체적으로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구체적인 적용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겠죠. 또 한 가지는 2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돌아서서 유익하지 못하고 구원하지 못한 헛된 것을 버리는 적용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회개한다라는 것은요, 구체적인 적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삶의 적용, 헛된 것을 버리는 적용, 이게 있어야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어제 저는 그 우리들 교회 양육교사를 받고 왔는데, 양육교사 강의를 해주시는 분이 <coughs> 18년 동안 가정을 지키다가 남편에게 이혼을 당했다고 합니다. 18년 동안 남편이 양육비를 준 적도 없고요.
우리들 교회에 그분이 온 지 1년 만에 남편은 다른 여자와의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게 되거든요. 그런 상태인데도 18년 동안 이혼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18년 동안 이 아내분은 말씀을 따라가는데 주변에서는 실패한 게 아니냐라는 말을 왜 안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분께서 어제 이야기해 주신 것은 적어도 자신이 키운 두 딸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이혼을 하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이혼을 당하는 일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하지는 않을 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요, 이분이 충분히 18년 동안 재혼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왜 이분은 재혼을 안 했냐? 언젠가 남편이 그래도 돌아오는데 재혼하지 않은 본부인이 제일 편하지 않겠느냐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저는 이것이 20절 말씀처럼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기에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여호와를 섬기면 당연히 사람을 섬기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을 섬기는 게 잘 안 되는 이유는 오직 여호와를 마음을 다하여 섬기는 게 아니라 이해타산에 따라서 문제 해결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에 정말 악을 더하지 않는다면 구체적으로 적용하셔야 돼요. 뭐 적용에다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뿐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하여서 구체적으로 내가 손과 발이 가는 적용을 하는 거, 거기까지 가셔야 이게 유턴 회개이지 그냥 마음으로만 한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제가 지난주 토요일에 적용을 그걸 했거든요. 청소년부 아이 그 유도대회 가겠습니다. 근데 정말 유도대회를 가게 되어지니 거기서 제 첫째 아들의 친구를 만나게 되어지고 그 첫째 아들을 오늘 제가 아들과 만나려고 하거든요. 이 아들, 제 아들과 제 아들 친구를 만남으로써 제 아들이 어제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빠, 나는 이 친구도 전도하고 싶어, 저 친구도 전도하고 싶어 라고 이 아이에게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을 보면서 아, 이게 내가 적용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 질문은요. 내가 지금 더하고 있는, 쌓아 올리고 있는 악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19절을 가지고 만든 적용 질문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진정한 회개로 나아가기 위해 구체적으로 적용해야 하는 여호와를 섬기는 거, 이건 20절이겠죠. 한 가지와 헛된 것을 버리는 한 가지, 이건 21절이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는요, 오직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만 섬기는 자는 기도를 쉬지 않습니다. 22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요. 사무엘이 알고 있었던 것이 바로 22절이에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왜냐? 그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마음을 사무엘이 읽었잖아요. 하나님이 사람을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거 여러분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우리 다 알잖아요. 하나님은 그 누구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나의 실제가 되고 있는가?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을 버리지 않는다라는 걸 알지만 솔직히 나는 버리고 싶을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사무엘이 버리지 않았던 그 비결이 23절에 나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백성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과 사무엘의 마음이 일치하게 된 비결이 바로 23절에 보니까 기도를 쉬지 않았기 때문이래요. 그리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에게 가르칠 것이라는 것은 우리들에게 여러분 죽을 때까지 필요한 두 가지가 뭐냐? 기도 쉬지 않는 거, 선하고 의로운 길인 말씀 묵상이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사무엘에게는 어떤 존재였을까요? 네, 사무엘에게 있어서는 정말 말 안 듣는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 속 썩이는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을 어떻게 사무엘이 돕겠다고 하죠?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는 거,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치겠다라는 것은 사무엘은요, 기도와 말씀으로 늘 나아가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요, 여러분들이 힘들게 하는 사람, 내 노력과 의지로 사랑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성품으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면요, 포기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그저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쉬지 않는 기도, 말씀 묵상이라는 거겠죠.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와 말씀 묵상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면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이상한 사람들과 속썩이는 사람들이 내 사람이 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되어져야 되는 것이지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어제 그 양육교사 이렇게 하셨던, 인도해 주셨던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김양재 목사님이 예전에 두 집 살림을 하신 어느 남자분에게 얼마나 힘드냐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남자분이 이 집에서도 대접을 못 받을 게 뻔하고 저 집에서도 대접을 못 받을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그것을 그렇게 김양재 목사님이 아시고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근데 그 양육교사 인도해 주시던 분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 사람의 삶의 맥락을 읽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시기에, 말씀의 가치관으로 바라보기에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만 봐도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말 안 듣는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 속썩이는 사람들을 보면요, 염려가 되어서 마음이 무너져서요, 네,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솔직히 있습니다. 그때 제가 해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사무엘이 기도 쉬는 게 죄라고 말한 것이 저에게는 참 인상 깊더라고요. 여러분, 왜 기도 쉬는 게 죄일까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기도하지 않으면요, 속썩이는 그 사람을 내 마음, 내 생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고, 그러면요, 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미워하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잖아요. 내 마음대로 생각하게 되고 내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은요, 결국 미움이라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요, 그 사람의 입장으로 우리가 내려가는 비결은 그를 위해 기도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인 말씀의 다스림을 받고 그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것을 내가 적용하는 모습을 통해서 가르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마지막으로 25절을 보면요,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laughs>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전히 악을 행하면 망하게 될 거다. 근데 그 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다른 한편으로 이 말씀을 보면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망하기 전까진 돌이키지 않습니다. 악을 행하는 삶이 멈추는 비결은 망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안타까운 사실은요, 어지간히 망해서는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청소년 사역이 망하고서야 하나님께 돌아왔잖아요. 자기 열심, 자기 의로움, 제가 인정받기 위해 사역했던 악을 저지르고 더 이상 목사를 못하겠다라고 하나님께 떼쓰는 수준이 되어서야 돌아왔습니다. 내가 행하고 있는 악이 멈출 정도로 망하는 사건이 온다는 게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때 사람들이요, 딱 두 가지 길이 주어져요. 진짜 회개하는 길과 회피하는 길이 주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사람들은 하나님께 정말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기회임에도 상황이 조금 열리잖아요. 환경이 조금 열리잖아요. 그쪽으로 그냥 회피해버려서 다시 예전처럼 똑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정말 이렇게 멸망, 망한 것 같은 것 가운데에 하나님께로 저와 여러분들이 돌이키셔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돌이킨다라는 것은요, 여러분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변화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에요. 예를 들자면 그런 거겠죠. 망하는 사건을 통해서 말씀 묵상을 안 하던 사람이 있다면 하는 거, 기도를 안 하는 사람이 있다면 기도를 하게 되어지는 거, 그런 구체적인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되어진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 질문은요, 쉬지 않는 기도와 말씀 묵상으로 내 사람이 되어야 하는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이것은 사무엘이 정말 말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안을 수 있었던 비결이 쉬지 않는 기도와 말씀이었다라는 것처럼 우리도 정말 기도와 말씀 묵상으로 사랑해야 되는 사람이 누군지를 묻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나를 찾아온 망하는 사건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사랑의 표시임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회개를 하겠죠. 아니면 상황으로 환경으로 내 방법으로 회피할 생각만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죄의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계속해서 세상 왕을 구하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세상에서만 어떤 업적을 남기는 그런 세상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고 있다면 정말 오늘 말씀 가운데에 회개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정말 벧세메스 그 암소가 정말 이렇게 돌아서지 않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정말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는 거, 여호와만을 섬기는 것처럼 우리도 구체적으로 정말 여호와를 섬기는 적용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헛된 것들을 버리는 구체적인 적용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무엘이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할 수 있었던 비결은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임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날마다 말씀과 기도가 끊어지지 않음으로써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그리하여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말 안 듣는 사람, 속 썩이는 사람들을 내 마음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 말씀에 정말 너희들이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고 하는데, 정말 우리가 여전히 악을 행하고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망하는 사건을 주시는데 그것이 정말 사랑의 표시임을 알고 하나님께로 회개함으로 돌이키는 자들 되어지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